자, 일 인 일 팩에 대한 그런 그 좋아진 점, 그 다음에 한계점 이해했지?
네.
그러면 집에서 조금 더 얼굴에 수분을 많이 공급하는 법 알아볼까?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여태까지 화장, 기초 화장할 때 어떻게 하지? 어, 클렌징, 뭐 하여튼 비누 세안하고 세안하고, 스킨 바르고, 에센스 바르고, 어, 로션, 네, 수분크림.
네. 스킨, 에센스. 로션, 수분크림. 오.
근데 여기서 사실 로션과 수분크림은 뭐 비슷하다고 봐도 돼. 예, 그거 하나만 바르면 되는 거고.
네.
자, 아침에 일어났어. 일단 화장실에 들어갔어. 이제 클렌징을 했어. 자, 그러면 얼굴은 어떤 상태일까? 피부는. 음, 일단 계면활성제를 썼기 때문에 밤사이에 나왔던 피지는 없어졌을 거야. 기름은 없어졌지. 자, 그러면 어떤 상태가 될까? 물이 잘 날아가겠지.
네.
기름막이 없으니까. 클렌징하고 나면 곧 땡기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치?
그래서 삼 초 이내로 스킨을 발라야 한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어, 그렇지. 근데 그거는 삼 초 이내에 발라야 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원리를 이해하면 돼. 어, 클렌징하고 난 다음에는 건조한 공기를 만나면 물을 뺏길 거고, 다시 스킨이라는 걸 바르는데 스킨은, 어, 일단은 물이라고 기억하면 돼. 아까 배운 대로 흡수는 거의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물을 각질에 발라서 촉촉하게 만드는 거지.
음.
그 다음에는 물이 날아가면 안 되니까 수분크림을 발라서 그 물을 가두는 거지.
네.
이 부분을 조금 더 어드밴스하게 한번 해보자.
네.
일단 첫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서 클렌징을 하고, 그리고 세안을 좀 하고
네. 네.
네.
샤워를 했어.
네.
그러면 내부가 어떻게 돼 있어?
수증기로 막 가득 차.
아, 가득 차 있겠지.
네.
그때는 습도가 굉장히 높아. 그때 문을 열고 나오지 말고 거기서 스킨은 건너뛰어도 괜찮아.
네.
기초를 하고 나오면 어, 아무래도, 어, 수분이 한번 뺏겼다가 다시, 어, 보충하는 이런 일이 간소화되니까 시간도 줄이고 조금 더 촉촉해지겠지.
네. 아.
그 다음에, 어, 수분크림이나 이런 기름을 많이 바르면 단점이 있어. 일단 아무래도 내 피지가 잘 못 나갈 수가 있어.
뾰루지.
아무래도 기름을 바르니까, 어, 바로 뾰루지가 생기진 않겠지만, 왜 그러냐면 지금 봐봐. 이것도, 어, 내 피지거든. 얘도 하루 종일 나오거든. 근데 위에 기름이 있으면 얘가 나갈까 못 나갈까? 이런 수분크림이나 이런 것도 조금 적게 바르는 게 좋아. 근데 적게 바르는 기준이 뭐냐?
음. 네.
간단해.
맞아요.
일단은 여태까지 쓰던 양보다 조금 적게 써보고 저녁에 건조했는지 보면 돼.
네.
그러니까 대부분 지금 쓰는 양보다 반으로 줄여도 저녁에 건조하지 않을 거야.
아.
어, 저녁에 별로 안 건조한데요 라고, 어, 보통 얘기하는 친구들은 양을 줄여도 별로 건조하지 않을 거야.
음.
저녁에 만약에 건조하지 않았다면 그날 줄인 그 수분크림의 양도 괜찮은 거야.
아.
그럼 화장품도 오래 쓸 수도 있겠고 피부도 무리도 없고, 어, 원리에 충실하겠지?
그러네요. 음.
네.
어.
어, 그렇게 쓰면 될 거야.
오.
음.